일들을 수행하는데 어려움을 유발합니다. 숙제처럼. 이해돼요? 강압적인 일들. 자, 목적어를 바로 탔기 때문에 ing이 정답이었고요. 만약에 네가 퍼포먼스 수행의 어려움이라고 썼으면 명사라 공식 시작. the 명사 of 목적어. 됐어요? of가 빠졌기 때문에 정답 performing이고 이런 문제는 토익이나 토플에 잘 나오는 문제예요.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정답 performing이었습니다. 다만 강력한 힌트 하나 더. Performing 바로 앞에 후병 타 you야 your이야? 무슨 격? 소유격. 이유는 동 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무슨 격? 소유격. Your, my 됐어요? 그래서 뭐로 보나 performing이었습니다. 됐나요? 해석은 시작. 누가 수행하냐고 시작. Your, 너가 수행하는데 어려움을 유발하다. 됐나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나가세요. 잠깐 쉬었다 갈게요. 자, 9타임 끝. 다음에 10타임을 기대해 주세요.